안녕하세요. 지식산업센터 건물관리 업체와 구내통신업체 모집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건물명은 의왕시청역 더 스토리 지식산업센터입니다. 건물 위치는 경기도 의왕시 고천동 316번지입니다. 건물은 지하 2층, 지상 14층 한 개동으로 제조형 지식산업센터, 업무형 지식산업센터, 지원시설인 상가로 구성됩니다. 연면적은 약 14,330평입니다. 더 스토리 지식산업센터는 지난달인 10월에 착공했고 2026년 상반기 준공 예정입니다. 건물관리업체 선정 기준은 해당 건물 20억 원 이상, 구내통신업체 기준은 해당 건물 10억 원 이상 분양받는 업체입니다. 이 중 최고 가격을 제시하는 업체를 선정한다는 방침이고요. 금액은 어느 정도 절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더 스토리 지식산업센터는 2028년 개통 예정인 동탄 인덕원선 의왕시청역에 접해 있는 건물이라 추후 지식산업센터 가격 상승도 기대됩니다. 관리업체 선정에 대한 보다 상세한 정보는 유선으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